아니, 이놈의 네임펜들이 다 어디를 갔어 그래? 그래도 카메라엔 예쁘게 나와요. 이거 봐.
어, 그러네.
웬만하면 아이폰은 다 약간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 기억 조작 필터를 좀 씌워줘요. 추앙하라 감자. 아, 나 감자 좋아하는데. 심어주세요. 아, 상아 짱 신기해. 아니, 기계가 더 신기한데?
탐나.
세상 짱 좋아졌네. 흑흑흑 흑. 안 좋은 씨앗. 근데 흑흑흑은 왜 있는 걸까? 보존하자. 싹 틔우자.
쌤이 하는 사람이 있는 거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엊그저께 그 박물관에 갔다가 기획전 전시를 보고 설문조사를 참여하고 사은품을 받았는데 이 화분을 받았어요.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시드볼이라고만 하고 무슨 씨앗이 들어있는지는 안 적혀있거든요. 일단 까보겠습니다. 까놓으면 뭐 하겠죠. 까고. 이게 시드 볼. 화분에 동봉된 배양토를 담고 천천히 물을 주세요. 물을 주라고요?
물을 줘야 크지.
아니, 흙을 부었는데 바로 물을 주래잖아.
어, 땅이 젖어 있어야 돼.
확실해?
어.
저희 집에 드루이드가 살아가지고 <laughs> 심심하면 한 번씩 난에 꽃을 피우시고요. 그래서 좀 걱정돼요. 이것도 우리 드루이드의 타겟이 되지 않을까. 근데 이게 흙이 너무 많은데 이게 맞아.
누르면 들어가. 조금 더 들어가.
어떻게
꽉 흙을.
아, 아니 이미 흙이 아, 흙. 아, 나 이래서 이런 거 이렇게 안 흐를 줄 알았어. 흘릴 줄 몰랐어. 에이, 짜증나. 동봉된 씨앗 시드 볼 윗면이 살짝 보이게 심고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주세요.
무진 귀엽네, 근데.
<laughs> 윗면이 살짝 보이게 심고 스프레이를 뿌려주래. 물이야.
씻어놓은 거죠.
아, 뭐. 배양토와 시드 볼이 마르지 않도록 수분을 공급해주세요. 흙의 수분이 부족하면 씨앗의 발아가 늦어지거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약 7일에서 10일이면 발아가 된대. 씨앗이 발아가 되면 배양토의 겉흙이 마른 듯 했을 때 물을 주시고 새싹이 나오면 햇볕을 많이 쐬주래. 포포는 물을 주고 저기 뒤로 옮겨놓도록 하겠습니다.